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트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간단한 방패를 하나 만들어 보려 하는데, 간단한 방패, 그냥 나무 방패예요. 네, 설명 끝났고요. 바로 만들게요. 간단한 나무 방패. 일단 나무 방패니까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요. 음, 뭔가 이상한데? 어딘가 이상해요. 됐네. 이제 여기서 다섯 칸, 여기도 다섯 칸, 여기도 다섯 칸, 다섯 칸. 원 중심 맞겠죠? 방패 좀 더 크게 만들까요? 방패 크기를 좀 더 크게 만들어 볼까? 아니면 한 칸만 더 크게 만들죠. 잠시만. 네, 이런 식으로 두 칸 늘리고 두 칸 늘리고. 맞겠지? 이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어머, 엔더퍼 무릎 하나 까먹었네. 여기 이렇게 하면 이쪽 이상하다.
됐다. 이제 여기다가는 이런 거. 어휴, 이 비지엠 왜 이렇게 머리 아프지? 왠지 모르게 머리 아프네. 자, 평화롭게. 물론 제가 스타듀밸리 할 때 쓰는 비지엠입니다. 후후후후후. 어? 어디 보자. 여기가 아니네. 여러분도 이, 이, 여러분들도 이 방패 아마 제가 채색이 잘 된다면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갑자기 머릿속에 문득 떠올라서 만드는 거니까. 이렇게 생긴 나무 동글, 동그란 나무 방패 아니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어쩔 수 없고. 근데 방패가 거의 몇, 팔 한쪽만 하네. 자, 바로 채색을. 아, 여기 이렇게 하고. 뭐지? 잠시만요. 녹화 프로그램. 어, 됐다. 철색은 그냥 나무부터 싹 다 칠하고 생각해봐야겠네요. 이렇게 칠하고 뒷면은 어머나.
됐다. 색깔 쓸데없이 너무 많이 뽑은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 좀 더 밝게 해야겠다. 쪽을 좀 더 밝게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알람이 많이 와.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채색은 다 끝났어요. 이 정도만 하면 이게 기본적인 채색이고 나머지는 다 명암으로 이제 뒤처리를 할 건데, 휴, 나무같이 색칠해야 되는 건데 나무같이 색칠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하고 됐다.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밝게. 아이고야, 됐다. 이렇게 만들면 이거는 제가 안 쓰고 얘한테 씌우죠. 잠시만, 이 팔을 반대로 돼있네. 조정하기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됐다. 딱 이 정도. 자, 오늘 만들어본 방패. 후차. 네, 방패입니다. 헬스 끼고 방패 끼고 있으니까 진짜 무섭다. 일단은 오늘 이렇게 방패를 만들어 봤고, 일단은 만들어 봤으니까 shader pack 끼고 얼마나 더 예뻐질지. 보통 이거 끼면 다 예뻐지니까 뭐. 와, 역시 아무리 못 만들어도 이 shader pack만 끼면 본전은 뽑아요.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방패 만들기였고, 다음에는 뽀삐 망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리그 오브 레전드 롤 캐릭터 뽀삐 망치를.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다 했다.
뭐야 나해.
이제 썸네일 만들어야겠다.
<laughs> 아니, 녹화를 다 했다고?
어, 녹화 다 했어.
간지, 간지 십 분 됐는데?
어, 정확히 십 분 됐어.
야, 수익이 적당하게 들어오는 딱 십 분만 하네. 짱놈.
뭔 소리야, 수익이 안 들어오니까 십 분만 하는 거지.
애초에 내가 옛날에 건축이 미숙해서 그런 거지 건축 익숙해지니까 이렇게 빨라진겨. 옛날에 진짜 이, 이, 이런 거 지금 내가 만든 것도 별것도 아닌 거 만드는데 존나 오래 걸렸는데.
그래서 완성품은?
완성품 잠시만.
나는 나는 빡세게 만든 적이 없기 때문에.
나도 빡, 나 지금 이것도 빡세게 만든 거 아님. 그러니까 적당하게 만들었더니 이, 나름 볼만하게 나온 거지.
나는 적당히 만든 만든 적도 없. <laughs> 애초에 건축이란 걸.